안녕하세요. 환경보건 분자독성학을 담당하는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의 김성균 교수입니다. 네, 내분비 독성 두 번째 파트이고요. 앞에서는 우리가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호르몬들과 그리고 부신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그에 이어서 갑상선 호르몬에 관련된 이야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요거는 유튜브에 있는 영상인데요. 갑상선 호르몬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잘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초적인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 한번 꼭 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ETL에다 올려놨고요. 요 아래 유튜브 아래에 있는 보는 설명에도 사이트들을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네, 그 영상에 관련된 오버뷰를 했다고 하더라도 설명을 좀 몇 가지 더 드리겠습니다. 갑상선은 이 후두 아래에 나비넥타이 모양으로 생겨 있는 조직인데요. 여기를 이제 크게 확대하면은 그 포도알을 둘러싸고 있는 이렇게 옥수수 알처럼 생긴 곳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그 follicular cell이라고 부릅니다. 이 옥수수처럼 생긴 부분을. 그리고 요 주변에 보면 이렇게 삼각형처럼 생겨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를 parafollicular cell 또는 C셀이라고 부릅니다. 그 뒤에서 이제 부갑상선 얘기를 할 텐데요. 거기서 만들어진 세포 중에 이제 칼시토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칼시토닌이 여기에 이제 함유되는 것이죠. 아무튼 지금 우리가 갑상선 호르몬을 얘기하고 있는데, 갑상선 호르몬을 여러분이 알고 계신 것이 뭐 T4, T3라고 불리는 호르몬들이 있죠. 그리고 그것들은 바로 여기 있는 요 follicular cell에서 요 호르몬들이 만들어집니다. 그 만들어진 것들은 여기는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 빈 공간, 사실은 colloid로 꽉 차 있는 곳인데 여기 있는 vesicle에 담겨 보관되고 있습니다. 저장되고 있다가 필요시에 분비되는 것이죠. 그 필요시라고 하는 것은 그 thyroid stimulation을 시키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약칭 TSH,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죠. 그것이 오면은 분비되는 것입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영상은 여기를 크게 한번 확대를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follicular cell에서 일어나는 모습들인데, 뒤에 그림에서 다시 소개를 드리긴 하겠지만 이 안에서 어떻게 만들어진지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단하게만 먼저 말씀드린다면, 여기에는 이렇게 벤젠고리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죠. 요 두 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 하나가 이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들은 이제 요드인데요. 요드가 4개 붙어 있으면은 T4, 3개 붙어 있으면 T3에 해당됩니다. 4개 붙은 것들은 여기에 이제 thyroxine, 3개 붙은 것들은 triiodotyrosine이라고 부릅니다. Triiodothyronine이죠. 요 기본적인 가장 그 재료가 되는 것들이 타이로신이기 때문에 제가 잠깐 발음을 잘못했습니다. 아무튼 여기 요오드를 붙여야 된다고 했는데 그것은 이제 바깥에서, 세포 바깥에서 오는 요오드를 이리로 통과시키고 이걸 이용해서 여기다 붙여주는 기능을 하는 일을 하는 것이죠. 그런 기능을 하는 효소가 따로 있습니다. 자, 이 슬라이드에서 좀 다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그 부신 얘기할 때 HPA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갑상선이니까 HPT라고 합니다. 역시 여기서도 피드백으로 조절되고 있는데요. 갑상선에서 만들어내는 T4, thyroxine, T3, 3iodothyronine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세포 외부에서 요드가 들어오게 된다면 그걸 이용해서 가장 원재료는 타이로신입니다. 이건 amino acid죠. Amino acid를 요드로 붙여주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내는데, 가장 기본적인 그 블록에 해당되는 것이 요드 한 개가 붙어 있는 것은 MIT, 두 개 붙어 있는 것은 DIT입니다. 그래서 요것을 서로 연결시켜서 T3, 두 개 두 개인 경우는 T4 이렇게 만드는 것이죠. 제가 여기 요 다음 페이지에 그림이 소개되어 있는데요. 요드 두 개짜리를 DIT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한 개짜리는 MIT고요. 요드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 가장 기본 블록들을 연결해 가지고 1 더하기 2는 T3가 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만약에 DIT였다면 T4가 생겼겠죠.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I가 하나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담당하는 것도 효소에 의해서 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5'MD라고 했는데요. 다른 말로는 DOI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것에 의해서 이쪽에서 떨어질 수도 있고 이쪽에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얘는 활성이 있는 T3지만 얘는 이성체인데, 이성질체이지만 얘네들은 세포에서 그 T3로서 기능을 못하는 inactive한 형태입니다.
아무튼 기본적으로 이렇게 DIT, MIT를 바탕으로 해서 이걸 엮어가지고 T4 또는 T3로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들이 그 follicular cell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잠깐 뒷 슬라이드로 옮겨갔는데요. 요 안에 실처럼 보여지는 그런 부분이 있었죠. 그 실처럼 보여지는 부위가 우리가 thyroglobulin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thyroglobulin에 그 tyrosine들로 만들어진 MIT랑 DIT들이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을 얘를 갖고서 요드를 붙여가지고 만들어주는 효소가 여기에는 thyroperoxidase라고 하는 약칭 TPO가 합니다. 요 것을 만들어내는 것을 TPO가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것까지도 TPO가 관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이 결국은 T3, T4인데 아직은 사슬에 붙어있는 것이죠. 그 thyroglobulin에 붙어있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앞 슬라이드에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붙어있다가 바깥으로 나가야 되겠죠. 나가는 것들은 exocytosis, 세포막이 이렇게 맞닿아서 열려서 이렇게 나가게 되는데, 이 나갈 때는 이 안에 colloid로 이제 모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혈액으로 나갈 때는 그 사슬들이 분해가 돼야 됩니다. 이게 일종의 단백질이기 때문에 단백질 분해 효소가 얘네들을 제거하고 이 완제품이 나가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갑상선 호르몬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T3, T4가 주역인데요. 갑상선 호르몬으로서 물론 얘네들이 너무 많으면은 TSH 그만 분비해라. 그리고 그 위에 TRH도 금방 분비해라 라고 피드백을 보낸 책이 있다고 했는데, 아무튼 실제로 일을 하는 것들은 T3, T4죠. 그리고 T4가 대사가 돼서 T3가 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T3가 바로 만들어진 경우도 있지만 얘네들이 몸의 곳곳에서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얘네들도 T3, T4도 친수성 물질은 아닙니다. 그 자체로는. 그렇기 때문에 혈액을 타고 이동하려면 일종의 그 탈 것이 필요합니다. 일종의 우리가 이제 교통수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필요한 그 탈 것이라고 하는 것이 글로불린인데요. 우리가 그 follicular cell에 있는 그 글로불린과는 좀 다른 혈액에 있는 Thyroid hormone binding protein이 있습니다. Thyroid hormone binding protein 가운데에서 이름이 굉장히 유사한 TBG, 그 thyroid binding globulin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가장 많습니다. 가장 많고 그 이외에 이제 뭐 thyroxine binding, 뭐 prealbumin, 또 일부는 알부민, 이렇게 한 3종 정도가 택시 역할을 합니다. 택시 회사가 있는데 회사가 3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일 80% 정도의 교통량을 담당한다. 그 이름은 Thyroid Binding Globulin TBG라는 그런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뭐 뇌라든지 뭐 이런 곳에 특별히 들어갈 때는 TGB 이외에 뭐 thyroxine binding prealbumin 같은 것들이 훨씬 더 기능을 많이 하는 그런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정상적인 그런 반응들이고요. 정상적인 반응들인데 실제로 이런 것들을 방해하는 물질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갑상선의 그 독성 물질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갑상선 호르몬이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에 방해하거나 또는 그것들을 저해하는, 환경을 저해하는, 또는 실제로는 갑상선 자체를 데미지를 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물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표에서는 어떠한 스텝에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것들이 물질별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 어떤 물질들은 제가 아까 그 탈 것이라고 말했죠. 그거를 끌어내리는, 그래서 얘네들이 실제로 표적기관에 도달하지 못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물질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해당 그 타겟 사이트에서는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합니다. 독성 물질로 인해서. 그렇게 된다면 계속 보내라 라는 신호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계속 만들어야겠죠. 부족하니까 TSH를 계속 만들려고 합니다. TSH 계속 분비해서 갑상선에게 계속 만들어라. T3, T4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갑상선이 일종의 하나의 공장인데 실제로 고객들이 상품을 못 받으니까 계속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공장을 짓는 그런 역할을, 그런 형국이 됩니다. 공장을 증설한다, 종양이 생긴다, 이렇게 제가 비유를 해보겠는데요. 공장 생긴 것 같고서 갑상선 종양을 우리가 goiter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런 goiter를 유발하는 물질들을 goitrogen이라고 부릅니다. 일부 물질들이 이런 goitrogen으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자세한 내용들은 책을 통해서 어떤 물질들이 그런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거 이외에도 다른 스텝에서 어떤 식으로 그런 영향을 주는지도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슬라이드는 앞에서 제가 말로 풀어놨었던 그 각각의 스텝들을 조금 더 정리를 해본 것입니다. 분자생물학적으로 정리를 해놨는데 그 각각의 스텝에 별표가 이제 문제가 되는 그런 부위들이죠. 거기에 대해서 케미칼별로 정리를 한 것이고 거기에 대한 레퍼런스들을 달아놓은 것들이 제가 링크를 해놨으니까 이 문서를 찾아보시면 좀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숙제로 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본 수업 시간 전에 갑상선에 영향을 주는 여러 가지 유해물질들을 찾아보시고 어떤 스텝에서 어떤 방식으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혈류로 들어온 갑상선 호르몬들은 우리가 이전 시간에서 배웠었던 phase 2 이상 반응, 그 중에서도 glucuronidation과 sulfation에 의해서 제거가 됩니다. 그러면 conjugate 형성되겠죠? conjugate 형성되어서 결국은 이제 배설이 돼야 될 것입니다. 때로는 세포막을 지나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외부 화학 물질들이 이런 phase 2 enzyme들을 더 많이 만들어내라고 유도할 수도 있다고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죠. 이로 인해서 우리가 훨씬 더 많이 배설이 왕성해진다면 우리 몸에 필요한 이 갑상선 호르몬의 양이 결과적으로 줄어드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럼으로써 TSH가 계속 나와서 T3, T4 부족하다는 메시지를 계속 주면은 그런 경우에는 그런 사람들한테서 노출이 많이 된 사람들의 경우에는 TSH 레벨이 높고 T3나 T4 레벨은 낮은 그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다음은 부갑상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갑상선은 이 갑상선 뒤쪽에 한 4개의 부위가 또 있습니다. 이쪽은 우리 몸에서 칼슘과 인산을 조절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 칼슘은 생명활동과 연결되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잘 조절돼야 되는데 이 미세 조절이 실패하면 life threatening 합니다. 죽을 수가 있습니다. 칼슘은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 몸에서 조금 부족하면 저장되어 있는 곳에서 꺼내와야 됩니다. 뼈죠, 보통은. 그리고 인풋 양을 늘리거나 바깥에서 흡수해 와야겠죠. 식품 같은 것에서. 또는 아웃풋, 즉 배설의 양을 줄이는 방식으로 해야 됩니다. 만약에 넘친다면 그 반대로 해야겠죠. 칼슘이 모자라서 저장고를 채굴하던가 인풋 양을 늘리거나 아웃풋 양을 줄이거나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부갑상선 호르몬입니다. PTH라고 표현했는데요. 이것이 혈중의 칼슘 레벨을 up하게끔 만들어주는 기능을 한다. 그러면 그 반대의 작용을 하는 호르몬도 필요하겠죠. 그것이 바로 칼시토닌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로 설명드린 것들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은 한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PTH랑 칼시토닌 이외에도 비타민 D도 이 칼슘 조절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D는 그 사람이 식품을 섭취할 때 칼슘을 흡수할 수가 있죠. 아, 죄송합니다. 비타민 D는 이제 식품 섭취를 통해서 할 수도 있고, 또 비타민 D는 태양빛을 통해서도 우리가 몸에서 생성되기도 하죠. 이 비타민 D는 칼슘으로 섭취하는 칼슘, 식사로 섭취하는 칼슘, 그리고 인산 흡수 이런 것들을 늘리는데 있어서 비타민 D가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신장에서는 이들 물질의 배설을 줄이고 또 뼈에는 칼슘을 저장해서 build up 해주는 그런 역할을 비타민 D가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으로 드렸던 것을 정리를 한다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비타민 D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들 up 시키고 흡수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나가는 것을 막아주고 뼈에는 집어넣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얘랑 반대적으로 움직이겠죠. 네거티브 피드백을 하게 되는데 이제 어느 정도 상황이 되게 된다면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리고 부갑상선 호르몬으로 인해서 이 칼슘 레벨이 어느 정도 높아졌을 때는 낮춰야 될 필요가 있으니까 칼시토닌도 그 역할을 하지만 비타민 D와 협응을 하면서 같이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들 이렇게 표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관련된 부분은요, 여기 endocrine pancreas인데요. 물론 호르몬이 지금 설명드린 것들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하고 많습니다. 많은데 우리 챕터 20에 Carcinotoxicology chapter 20에서는 여기까지 지금 돼 있어요. 다른 챕터에서 더 이어서 설명돼 있으니까 여기서 공부하겠지만, 여기에 endocrine pancreas는 췌장에서 일어나고는 에너지 대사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췌장에 그 랑게르한스 섬이라고 있습니다. 요 랑게르한스 섬은 췌장에서 내분비적인 기능을 하는 그런 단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에너지 대사, 특히 혈중 포도당의 그 항상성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요 일종의 셀들이거든요. 이 island의 그 셀들이 포도당이 잘 레벨이 유지되는지 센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혈중 그 포도당이 항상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족하면은 glucose를 어디선가 갖고 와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많다면은 그것들을 저장시켜 두는데, 효율적으로 저장시키려고 한다면은 그 glucose가 단량체이기 때문에 그 macromolecule로 만들어주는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랑게르한스 섬에는 그 몇 가지 cell type들이 있다고 합니다. 가장 많은 것들이 beta cell이고요. 이곳에서 만들어내는 호르몬이 인슐린입니다. 인슐린의 역할은 혈중에 남아도는 glucose를 세포 속으로 집어넣고 그래서 다른 거대 물질로 변화시키는 glycogen 같은 것이 대표적인 사례겠죠. 그런 역할을 매개하는 일을 인슐린이 합니다. 또 다른 cell type은 alpha cell들인데요. 이것은 글루카곤을 만들어냅니다. 글루카곤은 인슐린과는 정반대로 움직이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혈당이 낮아지면 너무너무 배고플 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장되어 있는 포도당 또는 포도당으로 전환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거대 분자, glycogen, 때로는 lipid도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모아서 분해해서 최종적으로 glucose 형태로 바꿔줍니다. 그런 역할들을 글루카곤이 하고 있다. 요 그림으로는 그런 모습들을 도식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의 노트에도 설명을 좀 드려놨지만 그 ETL에 영상들을 올려놨으니까는 그 설명 영상들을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말씀은 꼭 드리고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앞에 있는 것들을 다 설명드리기는 어렵지만 일부 중요한 것들 몇 가지 요약한다면, 그 인슐린이랑 글루카곤이 정반대로 움직인다고 했잖아요. 정반대로 움직이는데 요 혈중에서는 인슐린과 글루카곤의 ratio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ratio가 굉장히 중요한데, 만약에 인슐린이 선천적으로 부족하거나 또는 뭐 있어도 그거를 몸이 감지하지 못하는 상황이 됐다면 이게 각각 이제 그게 당뇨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선천적으로 부족한 경우는 1형 당뇨라고 하고, 있어도 감지 못하는 것을 2형 당뇨라고 하죠. 인슐린이 하는 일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물론 여기다 잠깐 쓰긴 했는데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한번 인슐린이 하는 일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각각의 그 티슈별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여기서 당뇨처럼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작동하지 않으면 체내 글루코스가 많이 쌓이거나 또는 계속 과잉 공급되는 그런 상황으로 몸이 갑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이로 인한 질병이 굉장히 간단치 않습니다. 그런 부분들 뭐 영상에도 소개되고 있었지만 이 당뇨의 무서움은 이것 이외에도 합병증들이 굉장히 많죠. 다 여기들과 연결되어 있는 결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리고 여기에 있는 그것들은 일부를 설명을 해 놓은 것입니다. 그 내분비 독성에 관련된 부분들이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많고 또 제가 소개해드렸었던 영상뿐만 아니라 책에 있는 내용도 제가 말씀을 다 못 드리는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텍스트를 읽어보시고 필요하신 경우에 참고문헌까지 해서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한 가지가 그 지방대사랑 관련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한번 개인적으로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기 전에 숙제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본 수업 시간 전까지 이 두 개만큼은 한번 조사를 해 오셨으면 수업이 굉장히 잘 이루어질 것 같아요. 하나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갑상선에 영향을 주는 여러 가지 유해물질들 찾아보시고 작용기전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영상에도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어떤 스텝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오늘 우리 교과서의 원전에도 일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찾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두 번째는 insulin resistance라고 우리말로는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데 2형 당뇨 타입 2 diabetes에 해당되죠. 이것을 일으킬 수 있는 유해물질들 그리고 그 작용에 대해서 한번 조사해 보십시오. 이건 여러분들이 좀 더 조사를 따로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몇 개 알려드려서 죄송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요것만이라도 좀 조사를 해오신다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